웃을 때는 큰 소리도 나지만은 희죽희죽 미소만 짓고 소리 안 나는 웃음도 있습니다. 너무 앞에서 대 에, 에, 보름을 높이셔가지고 좀 조금 조금 하겠습니다. 에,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 보게 되면요, 우리는 하나님과 일하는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다 그랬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피로 값주고 산바된 교회 겸 우리 서천능력교회 겸 기도원이 이곳으로 이전하는 데 있어서 우리 교우들과 먼저 선장이신 우리 최수환 목사님 그동안에 눈물 흘리고 준비하시고 이렇게 참 예쁘게 하나님 보시기에 예쁘게 우리도 보기에 예쁘잖아요.
주여. 아멘.
이렇게 단장하기 위해서 드리고 많이 드려서 시간도 드리고 몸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고 얼마나 수고했겠습니까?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는 여기 이전에 오기 전에 저쪽에 있을 때 참 좋았어요. 저도 시골 깡촌, 시골 농촌 사람이기 때문에 계절이 계절이만큼 모내기가 다 끝나고 달 밝은 밤에 풀벌레 소리가 들리고 또 개구리 소리가 개울개울 밤새도록 나. 그곳에서도 우리 목사님 기도로 팍 무릎이 까지도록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평생 고기 잡는 업에 종사한 베드로에게 이제 고기 잡는 거 그만해라.
아.
이제 영혼 생명을 구원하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그렇게 명령하신 콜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동일하게 최수환 목사님에게 이 시대에 귀한 동일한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도 아니든 바깥이든 믿든 안 믿든 간에 어떤 면에서는 우리는 다 물고기들이라요.
아멘.
예. 그쪽에 있는 물고기보다 이쪽에 오니까 고기들이 많은 것 같아.
아멘.
이곳으로 오게 된 것 축하드립니다.
아멘.
이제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은혜로 출애굽할 때에 예, 당작길 움직일 때에 구름이 머물고 있으면 장막이 거기 지금 머물렀어요. 이제 이동할 채비를 하면은 떠나갔습니다. 구름이 다시금 이동하려고 하기 전까지는 오직 이곳에서 시편 백사십삼 편 삼 절에 말씀하기를 기인들을 의지하지 말고 다른 그 앞에 번역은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믿음의 주요 오직 예수를 바라보고 꾸덕하게 진득하게 이제 원래 이 서천 땅이 좋은 땅이에요.
아멘. 아멘.
쌀도 기름지고 찰지고 의행도 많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서천에 해가 반짝 들고 노을이 예쁘면은요, 이 고을이 태평성대 조선 땅이 행복하게 살았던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원래 서천에서 빛이 나면은 남천도 살고 북천도 살고 동천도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이제 서천 능력 교회 기도를 통해서 이 침체된 한국 교회와 또 영적으로 다운된 이 한국 교회가 다시금 회복되고 일어서는 역사가 우리 오늘 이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최수환 목사님과 교우들과 이 서천 능력 교회 기도를 통해서 일어날 줄로 믿고 축하 박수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화이팅, 힘내세요.